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이미 제 레시피로 부침개 만드신 분들은 얼마나 바삭하고 맛있는지 알고 계시죠? 오늘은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해물 이탈 없이 맛있게 부치는 해물파전을 준비했습니다. 오징어 이백 그램 한 마리를 먹기 좋게 썰고 냉동새우 백 그램을 준비해서 달군 팬에 넣어 비린내를 없애는 미림 이 테이블스푼과 해물에 밑간을 해야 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 익혀주세요. 그래야 전을 부쳤을 때 물이 생기지 않아서 부침개에서 분리가 안되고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새우와 오징어가 진한 색으로 익으면 채반에 걸러 물을 따라냅니다. 당근 칠십 그램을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채칼을 이용하시고요. 애호박 칠십 그램도 당근과 같은 굵기로 채 썰어줍니다. 실파나 쪽파 칠십 그램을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매콤하게 청양고추 세 개를 쫑쫑 썰어주었습니다. 밀가루는 종이컵 한 컵 가득 담으면 백 그램입니다. 백 그램은 일 인분이고요. 밀가루 종이컵으로 두 컵이나 이백 그램일 때 물 양은 사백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밀가루와 부침가루의 물의 비율은 달라요. 부침가루로 이백 그램일 때는 물을 줄여서 삼백이십 밀리리터를 넣으세요. 얼음물일 때는 부피가 늘어났으니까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야 물량과 동일합니다. 저는 착각해서 이번 영상에 부침가루 비율로 물을 넣고 부침개를 부쳤더니 너무 되직해서 덜 바삭했습니다. 바삭한 부침개를 드시고 싶다면 다른 걸 더 섞는 게 아니라 물 농도로 만드는 거랍니다. 반죽은 물처럼 주르륵 흐르게 만드세요. 제가 조미료 넣은 음식을 좋아하지만 꽃소금이나 왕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만 넣었는데도 조미료 넣은 것처럼 맛이 나더라고요. 분량의 해물도 넣고요. 야채도 넣어줍니다. 하나하나 계량하기 번거로우시면 양, 밀가루 양의 두 배로 야채와 해물을 넣어주세요. 백 그램 정도 오버하는 거는 괜찮고요. 이렇게 만들어야 반죽과 야채가 딱 맞아서 어느 한쪽도 남지 않습니다. 바삭하게 굽는 아주 중요한 팁은 달군 팬에 기름을 넉넉히 붓고 익혀줘야 바삭한 부침개를 드실 수 있습니다. 불의 세기는 처음에는 강불에서 중불로 타지 않게 오가며 반죽이 약간 투명하게 윗부분이 익으면 뒤집어서 익혀주세요. 앞뒤로 삼 분씩 조리해주면 거의 익을 거예요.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센 불에 조리해야 과자 같은 바삭바삭한 식감이 된답니다. 온도가 낮으면 부침개가 기름을 다 먹어버려서 눅눅한 부침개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반죽과 기름의 양과 온도만 잘 맞추고 이 비율로 부침개를 만드신다면 전체가 바삭바삭한 그동안 드셔봤던 어떤 부침개보다 맛이 있을 거예요.
부침개의 맛을 배가 되게 해주는 찍먹 소스를 준비해 볼게요. 양파는 곱게 다져서 일 테이블스푼 준비합니다. 청양고추 한 개도 곱게 다져주세요. 양, 양조간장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새콤하게 식초 일 테이블스푼, 매실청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소하게 간참깨 일 티스푼, 참기름 일 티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